갖고 왔어야 되는데.
갈까?
됐어.
오늘 할 게 많다고.
아니 왜 이런 회사를 만들었어?
아, 어쩌다가 정말 도망가고 싶다.
아니 요즘 많이 힘들어?
응. 응?
힘들어?
아, 놀고 싶어가지고.
그럼 대표 바꾸자.
그럴래? 네가 할래?
언니 이사해.
네가 할래?
나 이제 대표할게.
제가 할게요. 내가 대표하지 뭐. 회사 먹지 뭐.
저거 진짜.
차라리 언니 쟤보단 내가 나. 첫 번째 후보 김이사 접니다.
감, 출, 출사표를 얘기를 해봐.
저는 항상 송은이 대표님을 옆에서 보좌를 쭉 해왔었고 어, 회사도 같이 설립을 했었고 비록 회사 일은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만 지금까지 비밀 보장을 끊임없이 하고 있다는 거.
응, 출사표. 네. 네. 응. 응.
우리 직원들의 이름, 지금 성향 이런 거 전혀 몰라요. 이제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 그리고 제가 대표이사가 되면 시원하게 휴가를 팍팍팍!
어. 응.
왜냐면 어차피 내가 나가서 미팅하면 일이 다 끊어요. 다 끊어져. 다 끊어져.
응.
지금 하는 일 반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첫 번째 후보 김숙입니다.
저기 템플스테이 작가님,
템플스테이 작가님, 자 본인이 대표이사가 되면 뭐 할 겁니까?
뭐 하실 말씀이 있는지.
저는 굳이 대표이사 생각이 없었지만 사람들이 따라하다 따라하다 송은이 따라하다 회사도 먹겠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희열이 왔나요? 희열?
어, 약간 없던 욕심이 생겨서 한다면 단체 생활로 또, 또 <laughs> 같이 쉬고 같이 일하고
같이 템플스테이 가야 되고.
같이 템플스테이는 꼭 제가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싫다.
자 다음 세 번째 후보 노작가.
창립 멤버이자
그렇지. 그게 중요해.
예, 중학교 때부터 지금의 대표를 옆에서 지켜봐온 역사의 산 증인으로서 대표의 부족했던 부분을 정말 어?
맞네. 그러네 그러네.
찰떡같이 제가 직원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대표가 되겠습니다.
음, 아, 저기 세 분은 눈을 감아주세요.
됐어? 응.
거수로 할게요. 김, 네, 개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정 났습니까? 네.
놀랍게도 감자과자 작가님이 <laughs> 승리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 너무 기분 나쁘다. 야 너 되면 난 이사 계속 할 거야.
너무 좋다. 밑에 있어도 상관없다. <laughs> 누가 되든.
뭔 상관이야. 어차피 회사 쪽에 그 얼씬도 안 할 건데. <laughs>
<laughs>
자 갑시다. 비보.